안녕하세요, 바이크 타는 아빠입니다. 가을인가 봐요. 낙엽들이 벌써 지기 시작하네요. 정말 바이크 타기 좋은 계절이 온 것 같아요. 부산을 출발해서 일전에 한번 들려봤던 천황재를 거쳐서 창녕을 다녀올 계획입니다. 거리는 백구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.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는 길에 제가 바이크를 타기 시작하면서 새로 생긴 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릴 때 말고는 솔직히 꿈을 가져본 적이 없거든요. 특히 오십 넘어가면서 뭐 제가 꿈이 뭐 있겠어요. 애들 잘 크고 가정이 평안하고, 어, 그것도 하나의 뭐 어떤 꿈이라고 하면 꿈인데, 꿈이라기보다는 그냥 일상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냥 어, 일상. 오십이 넘어서 하고 싶은 꿈, 간절한 꿈이 생겼다는 것도 어찌 보면 설레이는 것 같아요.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몰라서 더 그런가? 바이크를 타기 시작하면서 생긴 꿈이라 다 바이크와 연관이 됩니다. 첫 번째 꿈은 제 가족 전체가 제주도 가서 라이딩 해보는 거예요. 뭐 유튜브 분들 제주도 그 라이딩 하는 영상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 좋은 데를 저 혼자 갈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 가족 전체 다 가서 해보는 게 아, 좋을 거라 생각되거든요. 푸른 바다와 파란 하늘을 보면서 가족이 이왕이면 각자 한 대씩 바이크를 타고 그렇게 라이딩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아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만 해도 너무 기분 좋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와이프가 타기 싫어하고 아들은 타기 싫어해요. 딸은 타고 싶어 하는데, 딸이 엄마한테 요즘 살살살살 이야기하고 있어요. 예쁜 스쿠터 하나 타고 싶다고. <laughs> 와이프 난립니다. 와이프가 바이크를 만약에 무서워서 못 탄다 그러면 제 뒤에 태우고 애들은 하나씩 타고 이렇게라도 갔으면 좋겠어요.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꿈은 와이프와 같이 다니는 거예요. 이왕이면 바이크를 각각 한 대씩 타고 같이 다니는 것도 좋은데 그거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와이프가 원체 겁이 많아가지고 큰 바이크 해가지고 뒤에 텐덤으로 태워서 그렇게라도 다니고 싶어요. 애들 몇 년 있으면 이제 다 컸겠다. 주말에 별 할 일 없을 거거든요. 와이프 좋아하는 절에도 바이크 타고 가고 오는 길에 맛있는 것도 먹고 했으면 좋겠는데, 현재로서는 와이프가 안 탄다고 난립니다. 혼자만 좋은 거 보고 혼자만 맛있는 거 먹고 다니는 게 늘 미안하거든요. 이 좋은 거 같이 하고 싶은데 투어링 큰 바이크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시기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. 바이크만 크다고 준비되면 뭐야, 와이프가 아직 마음이 준비가 안 됐는데. 세 번째 꿈은 바이크 카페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세 가지 꿈 중에 제일 실현 가능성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어릴 때 꿈이 경치 좋은데 통나무집을 짓고 거기서 카페를 하는 거거든요. 친구들이 시간 날 때 오다 가다 와서 차 한잔 마시고 얼굴 한번 보고 할 수 있는 카페를 하나 하는 게 늙어서 괜찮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. 언제 올지 모르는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거, 그것도 괜찮은 즐거움일 것 같더라고요. 어릴 때 생각이었어요. 한 이십 대, 삼십 대 초반? 먹고 산다고 바빠가지고 까먹고 있었거든요. 바이크를 타면서 그 꿈이 다시 생, 생각이 났어요. 단지 차이는 바이크 카페라는 <laughs> 차이, 어, 바이크라는 예, 어, 그 차이인데, 와이프한테 한번 이야기를 했거든요. 와이프가 혼자 가래요. <laughs> 자기는 시골에 못 간다고. 나이 들면 가까운 게 몇 개 있어야 된대요. 첫 번째가 아플 때 갈 수 있는 병원이고, 둘째가 걸어서 갈 수 있는, 안 그러면 차를 타고 십 분 내로 갈 수 있는 마트가 있는 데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생각하는 데 하고 하고 위치가 안 맞아요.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카페를 했어. 여기서 어째 오 분 십 분 안에 병원을 가고 <laughs> 마트를 가겠어요. 그때 왔던 천왕제 휴게소네요. 혹시나 제가 정말로 언젠가 바이크 카페를 하면 지나가다가 차 한잔 하러 꼭 오세요. 다들. 세 가지 꿈 중에 그래도 노력하면 이루어질 수 있는 게 두 번째 꿈인 것 같아요. 와이프하고 둘이. 그거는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 가족 전체 그 제주도 라이딩 가는 거랑 세 번째 바이크 카페 하는 거랑은 아 정말 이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어요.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나이를 떠나서 어떤 꿈을 꾸고 계신가요? 여러분들도 이루어지는 꿈이든 이루어지지 않는 꿈이든 꿈꾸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꿈꾸면 행복하잖아요. 와, 저 고분이에요, 고분. 우와, 경치 봐. 여기가 창녕인가 봐요. 저쪽에도 고분이 보여요. 여기도 고분이 있고. 야, 이거 산책하기 딱 좋은 것 같네요. 옛것과 현대가 지금 한 화면에 보이는 거 아니에요. 언덕이라 그래서 그런지 바람이 불어요. 아, 그냥 돗자리 깔고 한숨 푹 잤으면 좋겠네. 창녕에 온 목적이 고등학교 후배가 여기서 음식점을 개업했어요. 거기에 가서 점심 먹으러 온 게 제일 큰 이유입니다. 이왕 점심 먹을 거 아는 사람 집에 가서 먹는 게 좋잖아요. 음식점 이름이 저구입니다. 저구. 이 집 사장님인 제 후배입니다. 방송에도 나왔네요. 한우 뚝배기 불고기입니다. 한우 모둠 세트입니다. 버섯에 이름 찍었어요. 아, 이것도 정성인 것 같아요. 점심 먹고 나왔습니다. 저 음식점 사장이 고등학교 후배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, 아, 솔직히 오늘 처음 보거든요. 동문회 밴드에서 개업했다고 올라오는 글 보고 나중에 한번 투어 갔을 때 찾아가겠다고 해가지고 그 약속을 지키러 왔는데, 그런 거 있잖아요. 처음 보는데도 그래도 고등학교 후배라 하니까 왠지 친근감이 가요. 그냥 처음 본 사람하고는 좀 틀린 느낌이에요. 아, 이런 거 보면 뭐 학연, 지연 이런 게 정말 있는 것 같아요. 알게 모르게. 먹은 게 한우 뚝배기 불고기인데 첫 술에 간장 맛이라 합니까? 국물이 달짝지근하게 맛있습니다. 고기도 한우라서 그런지 아, 되게 부드럽고요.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. 아까 주문받아 나가는 고기가 아, 이 빛깔이 빛깔이 장난이 아닙니다. 완전 스테이크입니다. 스테이크. 와, 맛있겠어요. 창녕 영산 만년교입니다. 조선시대 때 지었다고 하는데 그게 아직도 남아있어요. 아, 정말 이뻐요. 만년교입니다. 걸어서 지나갈 수 있어요. 우와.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혹시나 창녕 근처로 라이딩 오시는 분은 한번 가서 맛있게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후배집이니까 많이 팔아주세요. 저는 제가 아는 사람들이 잘 되면 좋더라고요. 어, 뭐가 붕 지나갔어요.